일대일로 연구원이 어제 오후 네 시 국회의원회관에서 일대일로와 한국, 협력 비전과 전망이란 주제로 개원 기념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일대일로는 중국의 글로벌 경제권 구상인 신실크로드 전략 구상으로 내륙과 해상의 실크로드 경제 벨트를 뜻합니다. 고대 동서양의 교통로인 현대판 실크로드를 다시 구축해 중국과 주변국의 경제 무역 합작 확대에 길을 연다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류젠페이 중국 중앙당교 국제전략연구원장은 일대일로는 국제협력 모델의 혁신이라는 주제로 기조 강연을 펼쳤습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설훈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최재천 일대일로 연구원 명예이사장, 노재헌 일대일로 연구원 이사장, 취환 공동원장을 비롯해 주한 중국대사관 왕웨이 주임, 일국양제와 국가통일연구소 짱쓰롱 소장 등 국내뿐 아니라 중국 측 인사들도 대거 참석했습니다.
一带一路”是中国共产党十八大以来，是吧？就习近平主席提出的一个重大的倡议。那么这个倡议可以说得到了国际社会的这个积极响应。那么这六年来，也取得了啊卓有成效的这个成果，是吧？那么它在引领全球开放合作、促进全球共同繁荣这个发展上发挥着非常重大的作用。